자, 금요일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쎈님입니다. 자, 여러분들 평일날 제가 추천드렸던 모든 종목들은 급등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요일날 방송을 올려드렸는데요. 너무 괜찮게 괜찮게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뭐 시장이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예, 조정을 받으면서도 한동훈 법무부 장관 정치 테마 관련주, 그리고 폐렴 관련주, 그리고 코인 관련주, 예, STO 증권형 토큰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첫 번째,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주 대상홀딩스. 자, 제가 이런 힘들이 들어올 때 여러분들에게 이런 지지하는 자리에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강하게 쏠 것이다. 쐈습니다. 어제 상한가 갔고요. 오늘도 28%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이런 힘들이 들어오고 이런 힘들이 들어오면 절대 테마주는 한 번에 꺾일 이유가 없다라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께서 이런 어떤 고점 추격을 하지 마시고 늘 힘이 들어오고 난 뒤에 조용한 저점 자리에서 매수하는 그런 습관을 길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가이씨에스입니다. 자, 폐렴 관련주인데요. 뭐 국제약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뭐 경남제약도 이제는 빈대 관련주에서 폐렴 관련주로 또 옷을 갈아입었네요. 예, 그리고 뭐 신신제약 뭐 많았습니다. 맞죠? 예, 많아요. 뭐 한국파마 이런 종목들 다 갔습니다. 다 갔어요. 말씀드린 종목들은 다 갔습니다. 자, 메가이씨에스입니다. 자, 이만큼 상승을 했어요. 단시간에 100% 상승했습니다. 자, 코로나 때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드릴 때 이 친구 1500% 상승했습니다. 근데 지금 또 다시 또 폐렴 관련주로 엮여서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STO 증권형 토큰, 갤럭시아머니트리 한번 보십시오. 단기간 내에 여러분들에게 거의 130%에 가까운 수익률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아 SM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횡보 조정 주다가 바로 쏘는 모습 보여줍니다. 제가 여러분 여기서 공중부양하는 자리 지지하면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너무 잘 가네요. 너무 잘 갑니다. 그리고 뭐 케이옥션 뭐 이런 친구들도 단일가인데도 불구하고 모아가자라고 했던 자리에서 고가 26%까지 상승했다가 지지하는 자리에서 또 다시 또 슈팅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K옥션은 내일 단일가 해제인데요.
이렇게 밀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갈지 모르겠습니다. 쉬었다 갈지 바로 쏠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흐름을 보면서 또 매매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주말에 방송드렸던 종목, 평일날 방송드렸던 이런 모든 종목들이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드리고 있네요. 예, 아무튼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들에게 늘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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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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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